제가 첫 번째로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리뷰를 좀 해보면 방금 이제 이야기해 주신 딥노이드라는 종목이 있습니다. 딥노이드. 오늘 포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, 자, 유로메카, 딥노이드, 캔코아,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, 안트로젠 이렇게 있는데, 먼저 딥노이드부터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딥노이드는 지금 뭐 그냥 또 100%가 또 넘었습니다. 104, 지 혼자 그냥 계속 갑니다. 이게 지금 100% 넘은 종목이 지금 3개나 나왔습니다. 오픈엣지가 220이 나왔고, 유로메카가 120이 나왔고, 딥노이드가 또 100% 3개나 나왔는데요. 딥노이드 이거는 이제 의료 AI 종목으로 제가 1월 중순경에 편입을 했습니다. 예, 차트를 잠깐 보시면, 자, 여기서 이제 편입을 했어요. 요 장대 양봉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, 뭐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정확하게 바닥에서 잡았습니다. 그죠? 그리고 한 달 반 정도 올라갔다가 올라가면서 이제 2차 목표가가 너무 일찍 체결이 돼가지고 이게 또 아쉽게 됐는데, 지금 이제 의료 AI 종목들은 지금 현재로는 딥노이드만 가고 있는데, 지난주 금요일까지 다른 의료 AI 종목들도 많이 올라갔었죠. 그죠? 그래서 계속적으로 AI 종목들 잘 지켜보자, 이렇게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100% 넘어간 게 이제 유로메카입니다. 이 유로메카도 너무 일찍 팔아가지고, 자, 유로메카 좀 아쉬운데 117.6%까지 갔습니다. 유로메카가 오늘 이제 그 로보티즈가 또 급등을 하면서 다시 한번 또 넘기는 앞전 고점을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자, 상장 초기 이후에 거의 반토막 났다가 로봇주가 오르면서 신규주로 이제 신규 로봇주로 엮어가지고 엄청나게 좀 가고 있는 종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주 반도체 뭐 잠깐 보시면, 지난주 금요일 날 이제 반도체 종 필라델피아 반도체 종목에 빠져가지고 제주 반도체도 지금 12.4%까지 갔다가 또 좀 빠져버렸습니다. 자, 어쨌든 일단 1차 목표가는 달성이 됐는데 2차 목표가는 아직까지 달성이 안 됐네요. 그죠? 자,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올라가는 점 지켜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캔코아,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제가 지난 2월 3일 날 제가 추천했는데, 자, 앞전 고점은 넘기지는 못했어요. 넘기지는 못했는데 지금 AP 위성이 지금 앞전 고점을 아주 뭐 가뿐하게 지금 넘겨버렸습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쎄트렉아이도 제가 가지고 있는데, 자, 쎄트렉아이도 뭐 넘기려고, 아니, 쎄트렉아이죠. 자, 쎄트렉아이도 지금 넘기려고 폼 잡았고, 그래서 이 켄코아 에어로도 지금 앞전 고점을 지금 넘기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거의 앞전 고점이 19,100원이고 2차 목표가는 21,100원입니다. 그래서 지금 18,500원인데 자, 7.3이니까 뭐 AP성이 저렇게 가버리니까 같이 한번 둘 다 넘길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야기 좀 드려보겠고요. 5월 달에 우주항공청 설립 이슈도 있고, 예, 테슬라, 예, 그 테슬라가 아니고 머스크 스페이스X 이슈도 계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AI에 좀 밀리지만 여전히 고점 돌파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예, 홀딩을 해 보도록 하고요. 자, 그럼 오늘 신규 종목을 편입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신규 종목 이제 그 로봇주들이 오늘 이제 뭐 로보티즈가 아침부터 그냥 급등이 나와가지고 뭐 로봇주들을 편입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99,500원 두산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차트 한번 보면 이 지금 보시면 로봇주들의 서열 관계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에서 네, 두산으로 이야기했습니다. 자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보시면 오늘 지금 20% 가면서 또 넘겨가지고 얘가 지금 시총을 잠깐 보시면 무려 1조 8천억이에요. 1조 8천억. 너무 overshooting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매출액이 얼마짜리냐면, 한 100억, 150억짜리밖에 안 됩니다. 150억짜리밖에 안 되는 게, 이익은 뭐 전혀, 이익은 좀 안 나고, 매출액 150억이 시가총액이 1조 8천억. 이렇게 따지면 삼성전자는 지금 얼마 가야 될지 알 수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엄청나게 지금 고평가 영역에 일단 들어와 있는데, AI도 마찬가지고. 근데 이제 워낙 그 지금 시장의 수급이 그런 거 다 필요 없고, 그냥 뭐 다 그냥 고점을 돌파를 시키고 있는 펀더멘탈 이런 게 관계없고, 정말 뉴스빨로 다, 예, 그죠? 예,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유로메카도 잠깐 보시면 이 유로메카 이거는 이제 시총이 얼마냐면 3,300억짜리입니다. 얘는 매출액이 그럼 얼마냐? 예, 얘도 매출액이 그렇게 잘 안 나오죠. 솔직히 제가 뭐 편입은 했지만, 예, 뭐 안 나옵니다. 뭐 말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안 나옵니다. 자, 그러면은 그죠? 두산 이거는 이제 두산 중공업으로 간 게 아니고 두산 로보틱스로 간데, 그럼 두산의 이 두산 로보틱스는 매출액이 어떠냐? 450억이 나왔습니다. 450억이. 그죠? 그러면 레인보우하고 비교하면은 두산 로보틱스의 적정평가 가치는 무려 4조 원이 됩니다. 근데 지금 얘가 두산 로보틱스를 2년 전에 IPO 할 때 투자를 받은 시총이 얼마냐면 4천억에 받았어요. 4천억에. 2년 전에. 그때는 이제 로봇 종목들이 그렇게 좀 변변치 못하게 갔는데 2년 후에 지금 이렇게 레인보우하고 뭐 SB 유로메카가 이렇게 택도 없이 시총이 늘어나니까 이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이제 상반기 때 해요. 이 상장을 만약에 하면 이게 절단납니다. 내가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을 하면 이거는 그냥 바로 따 상상상상상이 갑니다. 따 상상상상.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간다면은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로봇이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두산을 지금 이 무거운 땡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시총이 얘가 지금 두산 시총이 1조 6천억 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어떻게 보면 싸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들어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투자를 할 때 어떤 시총으로 투자를 했냐면 1조 5천억 수준에서 투자를 했어요. 그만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엄청나게 높게 쳐준 거죠. 자, 그러면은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상반기 때 상장을 할 때 지금 얘가 이제 두산 그룹에 묶여서 <laughs> 그렇지 이게 만약에 삼성 로보틱스라 그랬으면 이건 절단 났어요, 이 종목의 주가는. 그러니까 상반기 때 두산 로보틱스의 상장을 기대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다. 지금은 거의 뭐 3분의 1, 5분의 1 시총에서 지금 거래되고 있는 그 유일한 저평가 매출액이 400억 이상 나오는 그 유일한 로봇주로 편제되어 있다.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준비된 자료 잠깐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이제 뭐 이 로봇주들의 두산 로보틱스가 있죠, 그죠? 자, 이런 로봇주들을 만듭니다. 보통 이제 뭐 마트나 이런 데 가보면 커피를 만드는 기계 로봇이 있죠. 그게 이제 여러 가지 그 로봇 회사들이 만드는데, 두산 로보틱스도 이제 커피를 만드는 이 로봇으로, 협동 로봇으로 이렇게 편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게 실적으로는 보시면 이 다른 로봇주들은 실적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죠. 근데 이 두산 로보틱스는 작년에 450억이 나왔고 매출액이 재작년에는 370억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300억대, 400억대 매출이 나오는 지금 로봇주들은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또 30%의 성장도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두산그룹의 또 실질적인 오너가 또 두산 로보틱스의 또 대표이사로 또 지금 이제 선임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두산이 지금 두산중공업, 두산 인프라코어 뭐 이런 거 옛날에 매매하시던 분들 그런 것만 생각하면 머리가 지근지근 아픈데, 지금 이게 이제 두산이 두산 로보틱스로 이제 로봇주로 편제가 된다면 이 어마어마한 두산 로보틱스의 시총을 따져봤을 때 지금 두산의 시총 1조 뭐 5천억, 9천억은 엄청난 저평가다. 이렇게 이야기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.
네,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, 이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로봇 사업부를 또 따로 떼내서 이제 상장을 시킨다라는 내용들이 지금 최근에 또 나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아직은 이제 뭐 일정이나 이런 구체적이진 않지만은 연내에 이제 상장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런 모멘텀들이 뭐 상반기나 뭐 하반기 중에 계속 좀 중장기적으로 계속 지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그 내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래서 뭐 지금 AI도 그렇고 로봇주들도 그렇고 그냥 막 위를 뚫어버려요. 그것도 거래 대금도 많이 실리고 있습니다. 거래량이. 그러니까 그쪽으로만 그냥 땡기고 있고, 그리고 뭐 AI 미리 땡겼던 AI 1등 주격들 종목들이 잘 안 빠지고 있거든요. 예, 그리고 그 다음 타겟이 이제 로봇주로 또 땡겼는데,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추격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시장 분위기다. 그리고 다른 섹터는 막 전혀 안 움직입니다. 운 좋게 뭐 특징주 뉴스 하나 내가지고 급등시킨 거 외에는 이렇게 완전 메가 슈퍼 A, 슈퍼 갑 메가 트렌드 섹터로 지금 자리 잡았기 때문에 저평가 종목, 저평가 관련된 섹터 내에서 종목들은 좀 배팅을 해야 된다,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, 두산 같은 경우는 무겁지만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뭐 당연히 무겁지만 두산 로보틱스의 이 어마어마한 현저한 이 저평가 영역에서는 지금 이 두산을 배팅할 타이밍이다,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겠고요. 상반기 때 뭐 주관사 선정이나 뭐 이런 얘기가 뉴스에 나오면 두산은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예, 1차 목표가 이야기 드릴게요. 1차 목표가는 10만 6,700원을 드리도록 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2차 이제 목표가는 한번 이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, 자, 여기서 차트 잠깐 보시면 이제 요 앞전 고점을 지금 넘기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요 앞전 고 넘기려고 하고 있고, 자, 그래서 이제 2차 목표가는 그 바로 위에 12만 9,900원, 2차 목표가를 12만 9,900원을 드리도록 하고요. 손절가는 83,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